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의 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16장 15절에서 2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들릴라는 삼손에게 그 힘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졸라댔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녀가 블레셋의 방백들에게 받기로 한 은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들릴라는 자기가 삼손을 사랑하고 그 힘의 비밀을 알려주지 않는 삼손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삼손은 자기를 사랑하지 않고 이용하는 들릴라를 떠나야 했지만 삼손의 육체적 욕심이 들릴라를 떠나지 못하게 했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이 자기에게 세 번이나 거짓 대답을 한 것에 대해 자기를 희롱했다고 말하면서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들릴라가 잘못된 것을 삼손이 알 수 있을 텐데 그의 욕심이 눈을 가려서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삼손이 진실을 말하지 않으려고 들릴라를 피했지만 들릴라는 집요하게 삼손을 재촉했으며 그로 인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을 위해서 그의 비밀을 알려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은혜의 눈이 멀어서 삼손의 비밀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주기로 했던 것입니다. 들릴라는 은혜 욕심이 나서 삼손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에게 그 비밀을 알려달라고 재촉했습니다. 들릴라가 계속 재촉하니 삼손의 마음은 죽고 싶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삼손은 들릴라에게 진실대로 말하게 되었습니다. 삼손이 들릴라에게 그가 어려서부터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않았는데 그것은 그가 나실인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해주면서 만일 그의 머리가 밀리면 그 힘이 그에게서 떠나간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삼손은 그의 머리가 밀리면 그와 하나님 사이의 약속이 깨짐으로 그의 힘도 사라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밀을 들릴라에게 말해준 것입니다. 들릴라는 그 비밀을 삼손을 위해 사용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의 그 비밀을 알고 싶었던 것은 삼손을 도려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 때문이었습니다. 참된 사랑은 상대방을 세우고 그를 위해 최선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들릴라는 자신을 위해 삼손을 이용하려고 했기 때문에 참된 사랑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들릴라가 삼손의 비밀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면서 삼손은 하나의 영광을 위해 들릴라와 헤어져야 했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삼손은 자기가 모태에서부터 나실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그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위해 살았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게 되자 곧바로 블레셋의 방백들에게 알렸습니다. 삼손의 힘의 비밀을 알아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방백들은 들릴라에게 약속한 은을 가지고 왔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해봤는데 정말로 그의 힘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삼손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들릴라는 은을 위해 삼손을 배신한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삼손을 넘겨준 대가로 받은 은으로 이 세상에서는 잘 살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녀를 심판하실 때 그녀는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를 배반하여 팔았기 때문에 그녀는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로 내려가서 놋줄로 매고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습니다. 힘이 없어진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놀림감이 된 것입니다. 사실 삼손의 힘의 근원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습니다. 그의 머리카락이 밀리자 하나님이 떠나신 것입니다. 그것은 삼손과의 약속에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에 삭도를 대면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머리카락이 밀리자 삼손을 떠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나 힘이 없어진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의 놀림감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나귀 턱뼈로 죽이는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 눈이 뽑히고 맷돌을 돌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삼손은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놀이개로 삼은 것은 곧 하나님을 무시한 것과 같습니다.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놀림에서 벗어나려면 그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가 들릴라에게 빠져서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돌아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의 약점을 알자 그를 떠나 블레셋 방백들에게 삼손을 팔고 은을 얻어냈습니다. 삼손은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사단은 나의 약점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시험에 빠지게 하는 나의 약점은 무엇인가요? 약점을 이기기 위해 오늘 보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사람은 누구나 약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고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사탄은 나의 약점을 알고 그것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나를 넘어지게 만듭니다. 나의 약점을 보완하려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만 나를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들릴라가 삼손의 약점을 알아내 그를 배반하여 은을 받고 판 것처럼 사탄은 내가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는 약점을 알아내 공격하기에 하나님께로 돌아가 약점을 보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